분배하였더라.
아멘. 시작이 반이다, 그런 말 우리가 종종 하죠. 그런데 시작도 중요하지만 우리 성도들의 그 신앙생활을 볼 때 신앙의 진짜 승부는 시작이 아니라 마무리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은혜롭게 시작은 잘했지만 용두사미처럼 흐지부지 끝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맛보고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는 기적도 맛보고 또 그 견고한 여리고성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놀라운 승리도 경험했는데, 그리고 그 지난 칠 년간의 수많은 정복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수도 없이 경험했는데도 정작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주저앉아 버리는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그 전쟁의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이야기인데, 겉보기에는 모든 게 평화로워 보여요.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 회막을 세웠다 그랬어요. 이 회막은 광야에서 만든 이동식 성전, 성막을 가리키죠. 또 이 실로라는 지명은 안식과 평화를 뜻하는 곳입니다. 자, 예배처소도 마련되었고 그 땅이 이제 정복되어 어, 평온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평온함 뒤에 심각한 영적 침체와 위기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열두 지파 중에서 어, 갓지파, 르우벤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에 이미 땅을 분배받았고, 또 유다지파와 요셉, 요셉 자손도 이미 땅을 분배받았지만 나머지 일곱 지파는 아직 자신들의 기업을 받지 못한 채 머뭇, 머뭇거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아마 뭐 전쟁이 지쳤을 수도 있고, 음, 칠 년 가까운 그 전쟁 속에서 아니면 지금까지 얻은 것에 그냥 적당히 안주하고 싶었던 것일 수도 있겠죠. 노장 여호수아가 이 영적 무기력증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준엄하게 꾸짖으면서 어, 다시 일어날 것을 독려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멈춰버린 우리의 사명을 다시 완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영적 무기력을 경계하고 지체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거죠. 여기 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 지체하겠느냐라는 말 히브리어로 라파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단순히 시간을 끈다는 뜻이 아니고 손을 늘어뜨린다, 또 낙담한다, 포기한다, 이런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곱 지파는 능력이 없어서 땅을 차지하지 못하는 게 아니고 마음이 약해져서, 예, 낙담해서 스스로 손을 놓아버린 상태, 즉 의지를 상실한 그런 상태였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우리에게도 이런, 어, 신앙의 권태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아, 뭐 이 정도면 됐지, 나중에 하지, 상황이 좋아지면 하지, 그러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자꾸 뒤로 미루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땅은, 약속의 땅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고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자가 쟁취하는 기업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쭉 늘어진 기도의 손, 봉사의 손을 다시 힘있게 들어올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눈으로 구체적인 밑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단순히 질책에서 멈추지 않고 아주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안이죠? 어, 사 절을 보십시다. 시작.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뽑아가지고 그 땅을 두루 다니면서 지도를 그려와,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이건 놀라운 영적 전략이죠. 아직 적들이 남아있는 땅을 두루 다니라, 이 말은 믿음으로 그 땅을 밟으라고 하는 행군 명령이죠. 그리고 그 땅의 지도를 그려오라는 명령은 막연한 소망을 구체적인 비전으로 시각화시키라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플로렌스 채드윅이라고 하는 영국의 여성 수영선수가 미국 캘리포니아 카탈리나 섬에서 롱비치까지 삼십사 킬로미터를 헤엄쳐서 건너는 그런 도전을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영국 해협을 왕복한 수영의 실력자였습니다. 근데 수영을 하기 시작한 지 열, 열다섯 시간쯤 지났을 때 짙은 안개가 몰려왔습니다. 앞이 전혀 보이지 않고 몸이 얼어붙으니까 공포가 엄습해온 그녀는 결국 포기하고 아, 옆에 호위하던 배에 올라탔습니다. 근데 배에 올라타가지고 보니까 도착지까지 불과 팔백 미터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그녀는 실패 원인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추위나 피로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안개 때문에 목표 지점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육지가 눈에 보였다면 끝까지 해냈을 것입니다. 두 달 뒤에 그녀는 다시 도전했어요. 여전히 안개가 꼈지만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미 도착한 해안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일곱 지파가 주저앉아 있는 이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현실의 안개 때문에 하나님 주실 기업이 눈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직접 가서 그 땅을 보고 지도로 그려오라, 그렇게 명령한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추상적인 구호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눈으로 보고 발로 밟고 구체적으로 기록할 때 막연했던 두려움들이 사라지고 정복해야 할 목표가 뚜렷해, 뚜렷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과 일터에서 또 우리 교회의 부흥을 기도하면서 구체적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지도가 있는 자는 결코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모든 계획을 하나님 앞에서 결단해야 됩니다.
정탐꾼들이 그려온 지도를 가지고 돌아왔을 때 여호수아가 무엇을 했습니까? 십 절에 보면 십 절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여호와 앞에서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그 성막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는 거예요. 제비를. 이게 결론이에요. 인간의 치열한 노력, 즉 땅을 밟고 책에다가 지도를 그리는 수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기업을 최종적으로 확정짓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제비를 뽑는다는 거예요. 예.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가져온 그 밑그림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뜻대로 인도해 주십시오 하는 위대한 신앙 고백이었던 겁니다. 진정한 과업 완수는 내 열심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마치는 것이다 하는 거죠. 일곱 지파가 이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자신들의 몫을 할당받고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불안해하던 그들의 미래가 여호와 앞에서 확정된 것이죠. 혹시 우리 가운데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 완수하지 못한 사명 앞에서 주저앉아 계신 분들은 없습니까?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거의 다 왔는데 포기하기 때문에. 아까 그 채드윅이라고 하는 그 수영선수처럼 말이죠. 오늘 여호수아의 외침을 기억하십시오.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그 땅을 두루 다니면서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수아의 이 외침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적인 나태함과 게으름을 떨쳐버리고 지체하지 마시고 믿음의 눈으로 우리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리면서 그 모든 계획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